저는 오늘 얼굴도 이름도 제대로 모르는 아내를 찾으러 구청 민원실 문을 열었습니다. 창구 직원에게서 첫 질문을 들었을 때 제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 이랬습니다. 제가 아내를 잘 몰라요. 나도 그 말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황당하게 들리는지 알고 있습니다. 쉰둘 먹은 남자가 결혼반지 자국조차 희미해진 손을 비비며 아내가 누군지 모른다고 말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제 현실입니다. 며칠 전 받은 우편 한 통 때문에 제 인생이 통째로 뒤집혀 버렸습니다. 퇴근에 우편함을 열어보니 두툼한 등기 봉투가 꽂혀 있었습니다. 지방법원이라는 발신인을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세금 체납도 없고 소송 걸릴 일도 없는데 법원에서 보낼 이유가 뭐가 있나 싶었죠. 식탁 위에 봉투를 올려두고 손을 한참이나 떨다가 겨우 봉인을 뜯었습니다. 안에는 딱딱한 문장들로 채워진 서류와 얇은 복사종이 몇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첫 줄에 적힌 문장은 이랬습니다. 피상속인 고 한지은 씨의 법정 상속인 김도훈 귀하께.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고 한지은, 돌아가신 분의 이름. 그리고 그 옆에 적힌 단어 법정 상속인. 내 이름 김도훈. 나는 중얼거렸습니다. 이름이 잘못된 거겠지. 하지만 다음 장에 적힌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더 선명하게 쓰여 있었습니다. 배우자 김도훈. 혼인신고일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일. 내 이름, 내 주민번호, 그리고 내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여자 이름이 또렷하게 나란히 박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새하얗게 비었습니다. 나는 종이를 들고 한참을 서 있다가 결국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결혼을 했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내 인생에서 결혼은 한 번뿐이었습니다. 스물아홉에 만난 아내와 서른에 결혼해서 딸 하나 낳고 싸우고 화해하고 그렇게 평범하게 살다가 결국 서류 한 장 남기고 헤어졌습니다. 이혼 도장은 분명히 잘 찍었고 그 뒤로 나는 독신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는 누구랑 혼인신고를 했던 걸까요? 한지은, 그 이름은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술자리에서 장난으로라도 혼인신고를 할 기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두고 서류를 들여다보다가 결국 주소가 적힌 곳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수신자 부재. 관할 동사무소에 문의 전화를 넣자 돌아온 대답은 이랬습니다. 아, 그분요? 주소는 몇 년 전에 말소되셨고 최근에는 병원에서 돌아가셨다는 기록만 있습니다. 제적 등본 발급해드릴 거? 돌아가셨다는 말에 이상한 서늘함이 등줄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살아있을 때 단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법적인 아내가 이미 세상을 떠났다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사람을 찾으러 구청 민원실에 온 겁니다. 얼굴도 모르고 어디 살았는지도 모르는 아내를요. 창구 직원은 처음에 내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니까 혼인신고를 본인이 하신 기억이 전혀 없으신 거죠? 네, 전혀요. 저는 결혼을 딱 한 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는 십 년 전에 이미 이혼했고요. 그런데 서류상으로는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지은이라는 분과 혼인신고가 된 상태였더라고요. 직원은 난감한 표정으로 컴퓨터를 두드리더니 잠시 후 모니터를 바라보며 말했다. 기록상으로는 그렇습니다. 당시 담당 공무원 도장도 찍혀 있고요. 서류 위조 흔적은 없는데 혹시 그 시절에 누군가에게 인감도장이나 신분증을 맡긴 적은 없으신가요? 그 순간 잊고 있던 기억 하나가 번쩍 떠올랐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회사가 휘청이던 시절 스물여섯 살의 나는 하루아침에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홀어머니와 고등학교 다니던 남동생까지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그때 공장 앞 포장마차에서 알게 된 어떤 남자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냥 서류상으로만 결혼해 주시면 됩니다. 혼인신고만 올리면 그쪽에서 돈을 좀 주기로 했어요. 힘들다면서요? 아무리 그래도 도박이나 사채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나는 술김에 그리고 젊은 무모함에 등에 떠밀려 인감도장이 찍힌 서류를 건넸습니다. 실제 결혼생활 같은 건 없고 그냥 서류상으로만? 예, 예. 얼굴 보실 일도 없어요. 그쪽은 외국 나가려고 하는 모양인데 이런저런 사정이 있다고만 들었습니다. 그게 다였습니다. 다음 날 숙취와 함께 찾아온 죄책감은 어머니의 병원비 영수증과 밀린 월세 고지서 앞에서 순식간에 묻혔습니다. 나는 그 일을, 그 이름을, 그때의 얼굴들을 통째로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결혼을 하고 딸을 낳고 가장으로 버티며 살다 보니 아이엠에프 시절의 그 찌질한 기억들은 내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었던 흑역사로 밀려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그 서류 한 장이 거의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아내의 죽음이라는 형태로 되돌아온 것이었습니다. 혹시 그때 제가 서류를 대신 써줬던 그 사람이 이분인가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직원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서류에 적힌 주소, 인적사항, 그리고 지금 돌아가신 분의 과거 주소가 일치합니다. 이건 확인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럼 저는 그분의 남편이었습니까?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다만 실제 혼인생활 여부는 저희가 알 수 없는 부분이고요. 나는 웃음인지 한숨인지 모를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아내를 한 번도 본 적도 없이요. 직원은 난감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가 조심스럽게 한 장의 종이를 내밀었습니다. 여기 고 한지은 씨의 마지막 주소가 적혀 있습니다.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사시던 곳이에요. 혹시 조문을 가보시겠습니까? 이미 화장은 끝난 걸로 나오지만 함께 살던 지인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나는 주소가 적힌 종이를 꼭 쥐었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구청을 나와 버스 정류장에 앉아 그 종이를 몇 번이고 펼쳐보았다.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다세대 주택가 주소였다. 내 아내가 여기 살았구나. 말이 너무 낯설고 이상했다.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던 그 사람의 삶이 갑자기 현실로 느껴지기 시작했다. 버스에서 내려 골목을 따라 들어가자 칠이 벗겨진 오래된 삼 층짜리 주택이 나왔다. 우편함에는 삼백일 호 한지은 외 한 명이라고 적혀 있었다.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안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자 마흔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살짝 경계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누구세요? 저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여기 사시던 한지은 씨 남편입니다. 그 말이 얼마나 이상하게 들리는지 알면서도 나는 그렇게 소개할 수밖에 없었다. 여자의 눈이 크게 뜨였다. 남편요? 이모부. 그가 중얼거리듯 말했다. 들어오세요. 좁은 거실에는 고인이 된 사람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었다. 탁자 위에는 약봉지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벽에는 수십 가지가 넘는 영양제와 약품들이 빽빽하게 줄을 서 있었다. 소파 한쪽에는 낡은 손가방이 그대로 놓여 있었다. 여자는 조심스럽게 나를 바라봤다. 저는 한지은 이모의 조카 유나라고 합니다. 장례식 때 못 오셔서 좀 많이 서운했었어요. 이모가 평생 기다리던 사람이었거든요. 제가요? 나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유나를 바라봤다. 그녀는 씁쓸하게 웃었다. 이모가 항상 그러셨어요. 내 남편은 나를 모르지만 나는 그 사람 덕분에 여기까지 살았다고. 아이엠에프 때 빚에 쫓겨서 어디 갈 데도 없었는데 누가 서류상 남편이 되어줘서 체납 문제도 정리하고 신분도 정리됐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목이 꽉 메었다. 그래서 내가 살았다고, 그 사람 아니었으면 내가 벌써 길바닥에서 죽었을 거라고 그런 얘기를 자주 했어요. 이름이 김도훈이라고도 했고요. 그런데 정작 연락처는 모르고는 자기도 못 찾겠다고 하면서 평생 미안해 하셨죠. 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왜 저를 찾지 않으셨대요? 유나는 잠시 침묵하다가 이모가 쓰다 만 노트 한 권을 꺼내왔다. 표지는 많이 닳아 있었다. 그녀는 한 페이지를 펼쳐 내게 보여주었다. 도훈 씨를 만나러 갈까 몇 번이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삶을 살고 있겠지. 서류 한 장 찍어준 인연으로 내가 그의 발목을 잡을 수는 없다. 그 대신 나는 이 사람 덕분에 살아남은 시간 동안 그의 몫까지 열심히 살기로 했다. 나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눈앞이 흐려졌다. 스무 살 때 나는 내 인생이 너무 힘들어 잠깐 몸을 맡겼던 서류 한 장을 그저 돈 몇 푼 대신에 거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여성에게 그 결혼은 목숨을 건 마지막 끈이었던 모양이었다. 유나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장례식 전에 이모가 남긴 편지가 하나 있었어요. 혹시라도 언젠가 김도훈이라는 사람이 날 찾아오면 이걸 전해달라고. 유나는 서랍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왔다.
이미 오래전에 준비한 듯 종이는 누렇게 바래 있었다. 봉투 겉면에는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김도훈 씨에게. 내 서류상 남편에게. 나는 손이 떨려 봉투를 뜯었다. 안에는 네 줄도 되지 않는 짧은 편지가 들어있었다. 도훈 씨, 당신은 나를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나는 당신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당신 이름 옆에 내 이름이 올라간 날 나는 내 인생이 다시 시작됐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이 나를 찾으러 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멀리서라도 당신이 잘 살길 기도하고 있었으니까요. 언젠가 신문에서, 뉴스에서 혹은 길거리에서라도 당신 이름을 다시 보게 된다면 그때는 꼭 마음속으로 인사만 해주세요. 잘 살았구나, 그래도. 그 말 한마디 들을 수 있다면 나는 이 결혼으로 충분합니다. 편지를 다 읽기도 전에 눈물이 쏟아졌다. 나는 입을 틀어막으며 한참이나 울었습니다. 내가 아이엠에프 시절에 찍었던 도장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해줬다는 사실이 너무 늦게야 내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내가 다시 나타나 주길 바라면서도 끝끝내 내 삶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한 번도 연락하지 않은 채 혼자 버티며 살다 갔던 겁니다. 이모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말했어요. 유나는 눈물을 훔쳤다. 내 남편은 나를 모르는 게 다행일지도 모른다. 나 같은 사람 때문에 인생 꼬일까봐 그러면서도 가끔 멍하니 창문 보다가 그러셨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한 번쯤 만나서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다고요. 나는 묵묵히 고개를 떨궜다. 제가 너무 늦었네요. 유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이모는 언젠가 이런 날이 올 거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나한테도 가끔 그러셨거든요. 내가 죽고 나면 혹시라도 도훈 씨가 나타나면 내가 대신 전해주라. 내가 참 고마웠다고라고요. 방 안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다. 허공을 떠다니는 먼지들까지 보일 만큼 고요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한마디를 꺼냈다. 혹시 이 집에 그분 사진이 있을까요? 제 아내였던 얼굴을 한 번만 보고 싶습니다. 유나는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장롱 위에 올려진 낡은 상자를 꺼내왔다. 상자 안에는 흑백 사진과 컬러 사진이 뒤섞여 있었다. 젊은 시절 공장에서 일하던 모습, 조카들을 안고 웃던 모습, 병원 침대에 앉아 머리를 짧게 자른 모습까지. 나는 한 장 한 장을 떨리는 손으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어느 사진 앞에서 손가락이 멈춰버렸습니다. 군청 앞 계단으로 보이는 곳에서 한 여자가 종이 서류를 옆에 끼고 서 있었다. 머리는 단정하게 묶었고 얼굴에는 어색한 듯 수줍은 미소가 떠 있었다. 사진 뒤에 적힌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일 내 인생 두 번째 생일. 김도훈 씨와 혼인신고를 한 날. 나는 숨을 들이마셨다. 저 멀리 계단 아래쪽 사진 구석에는 흐릿하게 잘린 남자의 어깨와 팔뚝이 보였다. 얼굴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 자세, 그 셔츠, 그 팔. 어렴풋이 기억 속 장면 하나가 떠올랐다. 잠깐 도장만 찍고 나오면 됩니다.
사진은 기록용으로 한 장만 찍을게요. 그때 나는 카메라를 피해 옆으로 비켜섰다. 얼굴이 찍히면 괜히 나중에 문제될까봐 그저 우습게만 생각하며 한 발 물러났었다. 그때 계단 위에 서 있던 여자의 얼굴을 나는 제대로 보지 않았다. 서류를 들고 긴장한 듯 서 있던 그 사람은 내 인생에서 잠깐 스쳐간 얼굴 없는 거래 상대였을 뿐이다. 그런데 그녀에게 그날은 두 번째 생일이었다. 그리고 그날 찍힌 사진 속 남자의 어깨와 팔은 분명 내 것이었다. 나는 사진을 꼭 쥐며 중얼거렸다. 지은 씨 많이 힘드셨겠네요. 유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모가 아저씨 이름을 부를 때 항상 웃으면서 부르셨어요. 만나본 적도 없는데 참 고마운 사람이라고. 자기 인생에서 유일하게 도움만 주고 떠난 남자라고. 그 말은 내 가슴을 세게 후려쳤다. 나는 그저 돈 몇 푼이 급해서 도장을 찍어줬을 뿐인데 그 사람은 나를 그렇게 기억하며 평생을 살았다. 전 그냥 제 코가 석자라서 그 일을 잊고 살았습니다. 나중에 결혼도 했고 딸도 낳고 아이엠에프 시절 얘기는 누가 꺼내면 창피해서 얼버무리기 바빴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그 사람은 저를 생각하고 있었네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눈물이 쏟아졌다. 내 인생에서 아무 의미도 없다고 여겼던 선택 하나가 누군가의 삶 전체를 바꿔놓았다는 사실을 나는 너무 늦게서야 깨달았던 겁니다. 유나는 내 앞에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밀었다. 이모 사진 몇 장 가져가세요. 아저씨도 아니 이모부도 알아야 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모부라는 말이 그렇게 낯설면서도 묘하게 가슴을 울렸다. 나는 몇 장의 사진과 편지를 조심스레 가슴에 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가족 이야기만 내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살았구나. 그런데 서류 한 장으로 맺어진 인연도 분명 내 인생의 일부였는데 나는 그걸 모르고 살았다. 집에 도착하니 딸아이가 거실에서 헤드폰을 끼고 드라마를 보고 있었다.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딸아이 옆에 앉았다. 아빠 오늘 이상한 얘기 하나 해줄까? 무슨 얘기? 딸이 귀에서 한쪽 이어폰을 빼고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한숨을 쉬며 말을 꺼냈다. 아빠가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돈이 너무 없어서 얼굴도 모르는 여자랑 서류상 결혼을 한 적이 있었대. 딸의 눈이 동그래졌다. 엥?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최대한 솔직하게 들려주었다. 법원에서 온 서류, 구청 직원의 설명, 오래된 다세대 주택, 유나라는 조카, 그리고 낡은 상자 속 사진과 편지까지. 딸은 처음엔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듣다가 나중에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그럼 그 아주머니는 평생 아빠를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산 거야? 응. 그런데 나는 그 사실을 오늘에서야 알았고. 딸은 잠시 침묵하더니 내 손을 꼭 잡았다.
아빠, 그 아주머니 진짜 고마운 분이네. 아빠도 그 덕분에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걸지도 몰라. 아이엠에프 때 진짜 힘들었다며. 그때 그거 없었으면 우리 인생도 많이 바뀌었을 거 아냐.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제 와서야 알겠더라. 내가 살기 위해 도장 찍어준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서로가 서로를 살린 거였는지도 모르겠어. 딸아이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그럼 아빠는 인생에서 아내가 두 명이네. 엄마랑 그 아줌마. 나는 웃다가 결국 눈가를 훔쳤다. 그래, 뭐 서류상으론 그랬던 셈이지. 그날 밤 나는 책상 앞에 앉아 편지 한 장을 썼다. 주소도 쓸 수 없고 받을 사람도 세상에 없지만 그래도 써야 할 것 같았다. 지은 씨에게. 너무 늦게 찾아간 남편이 드립니다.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 시간이, 그 결혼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당신이 제 이름 옆에 자기 이름을 올려놓고 새 인생을 시작했다고 믿었다는 걸 오늘에서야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인생이 어렵던 시절 당신도 힘들었을 텐데 서로를 위해 그렇게 버텨준 시간들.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입니다. 당신이 바라던 대로 앞으로는 조금 더 부끄럽지 않은 사람으로 살아보겠습니다. 하늘 어디선가 제 이름이 불리면 그때는 부끄럽지 않게 대답할 수 있도록. 편지를 다 쓰고 나니 마음 한쪽이 조금은 가벼워졌다. 나는 봉투를 접어 서랍 깊숙이 넣었다. 어쩌면 언젠가 내 삶이 끝나갈 때쯤 그 편지를 다시 꺼내 읽게 될지도 모른다. 제가 아내를 잘 몰라요. 오늘 구청에서 했던 그 어리석은 말은 이제 이렇게 바뀌어 마음속에 남아있다. 제가 잘 몰랐던 아내가 제 삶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얼굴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몰랐던 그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내 삶 어딘가에서 조용히 나를 살려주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이제야 나는 너무 늦었지만 그 사실을 알게 된 남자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옛날에는 이런 일이 종종 있었죠. 영주권을 얻기 위해서 위장 결혼을 한다든지 혹은 위장 이혼을 한다든지. 그런 사연 중 하나를 각색해서 제작했습니다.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